오. 오늘은 저의 이 긴, 긴, 긴 머리를 자르러 갈 겁니다. 미용실로 지금 가는 중이고요. 머리가 솔직히 막 엄청 긴 것도 아니잖아요. 단발인데 머리숱이 많기도 하고, 아, 이 정도만 돼도 너무 머리 감고 말릴 때 시간이 많이 드니까 어, 너무 힘든 거예요. <laughs> 머리 긴 사람들 진짜 어떻게 기르는지 모르겠어. 저도 엄청 기르고 싶긴 하거든요. 엄청 긴 머리, 예쁜 긴 머리를 가지고 싶은데 너무 힘들어요. 언제쯤 가질 수 있을까? 여기 봐. 눈이 너무 깨끗하다. 와, 학교가 너무 예쁜데요? 겨울의 학교. 이제 이것도 마지막이야. 이제 졸업이야. 어쨌든 그래서 지금 미용실 가는 중인데 한 요 정도? 이 정도면 한 칠 센티미터는 자를 것 같은데? 머리도 아 그냥 머리 감다가 아우 너무 짜증나 이러면서 갑자기 어제 새벽에 어, 예약을 해가지고 지금 열두 시에 여-, 예약을 해서 자, 자르러 갑니다. 근데 저도 언젠가 긴 머리를 하긴 할 거예요. <laughs> 제가 지금 어차피 이게 탈색모라서 여기 더 이상 파마를 못 하거든요. 그리고 되게 부스스한 느낌이 드니까 이 머릿결이 관리가 안 되니까 더 짜증나는 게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탈색했던 부분을 다 자르고 나면은 좀 낫지 않을까? 그때 한번 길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너무 예쁘다. 너무 예쁘다. 세상이 지금 너무 예쁜데? 지금 날씨도 좀 은근 따뜻하고 해서 세상이 너무 예뻐 보여요. <laughs> 쓰러진 나무. <laughs> 이거 건너, 건너야 합니다. 대박, 대박. 문진 발견. 이게 예쁜데? 그죠? 스타필드. 와, 쌈장 냄새가 미쳤다. 오, 장난 아닌데? 벌써 흘린 유진. <laughs> 인터넷 방송하는 사람 같아. <laughs> 미루꾸 커피. 어, 어, 그래, 맞아, 맞아, 맞아. 미루꾸 커피. 이게 네 거, 내 거. <laughs> 크림치즈. 아, 향나는 어떤 거? 구오. 구오.